지금 낮게 양간대가 되어 있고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옆에서 대답을 하셔서 <laughs> 예, 저 혼자 하는 말입니다. 퍼떠 어디서 네, 강원 땅도 집도 오케이 김봉기 공인중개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경상도식으로 열렬히 환영한다는 뜻인데요. 제가 오늘 다녀온 곳은 강원도 홍천군 내촌면 광암리에 다녀왔습니다. 오늘 주택은 2층 전원주택으로 주택 앞쪽에 정원과 1300평의 너른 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유지 약 1000평 이상 네, 사용하고 계시고요. 물론 점용료 내시고 사용하고 있는 넓은 땅을 활용하실 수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약 550고지 고능지 채소가 잘 자라고 있는 백우산은 강원도 홍천군 내촌면 광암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산림청 선정 무려 1338산으로 지정되어 있는 아주 경치가 좋고 산행하기 좋은 용소계곡과 구름다리, 행복한 트레킹도 할 수 있는 넓은 텃밭과 창고 그리고 온실하우스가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면소재지와도 가까운 이곳은 행정복지센터 하나로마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약 1000평 이상의 국유지까지 사용할 수 있는 주택과 주택을 포함한 토지 약 1500평, 1500평의 땅과 전원생활의 부담을 덜어줄 기름보일러와 화목보일러 겸용으로 사용하고 계시고 있고요. 태양광까지 귀농귀촌에 최적화되어 있는 확실한 선택이 될 전원주택입니다. 튼튼한 집과 넓은 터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김소장 강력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공구사항 설명드리고 현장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지를 포함한 계획관리지역의 오늘 주택은 약 1567평입니다. 우측의 국유지 세 필지의 총면적은 1134평으로 앞쪽의 도로 부분과 가운데 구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2020년 사용 승인받은 경량 철골 구조의 신축급 2층 단독주택으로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넓은 거실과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주방과 썬룸, 다용도실, 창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현장에서 자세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보자TV 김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내촌면 광암리에 나와 있습니다. 석축이 있는 부분에 소나무 윗단에 있는 진입로를 보고 계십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부분 마을 신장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 승용차 기준 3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오늘의 주차장을 보고 계시는데요. 우측편에 보이시는 부분에 비닐하우스를 보고 계시는데요. 안쪽에서 본 주차장과 왼쪽 편의 하우스동인데요. 아래쪽에 주차도 하셨고 농기구를 보관하는 장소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주택의 좌측에서 본 전경인데요. 아래쪽에 채석 설치가 다 되어 있고 왼쪽편으로는 데크가 있습니다. 쇼룸이라고 하죠. 예, 이렇게 별도의 공간을 이렇게 마련해 두셨는데요. 날씨에 따라서 내리거나 올리거나 자가로 이렇게 만들어 두셨고요. 2층 부분도 이렇게 보시니까 전망이 좋은 데크 공간을 따로 마련해 두셨습니다. 전체적인 밖과 주택 외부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건조기와 농사기구를 이렇게 보관하도록 넓은 공간을 이렇게 해 두셨습니다. 수납 공간을 이렇게 따로 마련해 두셨습니다. 주택의 좌측 부분의 앞쪽에 이 부분입니다. 전면에 신장로를 접하고 있고, 이 부분과 여기까지가 지금 현재 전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 이 부분 대지인데요. 여기까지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는 이 부분은 일부는 우리 땅이지만 그 너머에 저기 넓은 땅 보이시죠? 전부대를 통해서 저 위쪽에 하우스동 아래까지, 그리고 우측편에 하천이 있는 부분, 정비가 되어 있는 부분까지 포함해서 전체 국유지로 현재 점유 허가를 받아서 사용하고 있는 오늘 토지의 경계입니다. 앞쪽에 보시는 부분이 주택이고요. 그 앞쪽으로 되어 있는 정과 그리고 하천 부지로 되어 있는데요. 하천은 이렇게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우측에는 이렇게 배수가 잘 되게 별도의 우수관로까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토사가 흘러내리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천 건너에도 오늘 토지 안쪽에 포함되어 있다는 점도 말씀드리고요. 전면에 보이시는 저기 있는 텃밭까지 다 포함해서 오늘 토지에 포함된 면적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국유지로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약 1년에 10만원 미만의 비용을 내시고 전체적인 몇천 평을 지금 <laughs> 사용하고 계십니다. 앞쪽에 데크 공간이 있는 부분에 지금 낮게 양간대가 되어 있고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옆에서 대답을 하셔서 <laughs> 예, 저 혼자 하는 말입니다. 자, 앞쪽에 들어가서 데크 공간 주택과 약 한 1.5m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이 부분은 썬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을 통해서 현관 앞쪽에는 현관이 상당히 넓은데요. 전면에 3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우측편에 신발장 무려 4칸, 예, 별이 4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오늘의 현관 모습입니다. 바로 보이는 부분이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측편이 안방인데요. 부부 욕실과 붙박이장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예, <laughs> 별이 4개, 진짜 별이 4개, 네, 돌침대가 이렇게 놓여 있고요. 뒤쪽 편에 붙박이장 4칸으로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은 지금 타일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안쪽에 샤워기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니까요. 안쪽에는 붙박이장은 아니고 우리가 농이라고 하는데요. 안쪽에 5칸짜리 농이 설치되고도 충분히 싱글 침대에 놓을 수 있고요. 작지 않은 오늘의 작은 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얼굴 공개합니다. <laughs> 네.
<laughs> 반갑습니다. 건방지게 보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잘 설명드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5천 주고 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주택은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그리고 큰 왼쪽에 보이시는 거실과 1층에 방 2개, 2층에 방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도 물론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금 제가 작은 방을 설명드렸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따라 들어오시면은 왼쪽 편에 이렇게 보니까요, 넓이를 가늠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laughs> 드리는 겁니다. 이 봉을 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이쪽 넓이는 약 한 2m, 이쪽은 약 한 1.5m 정도 되는 욕실장이 설치되어 있는 바깥에 환기장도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기, 타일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누수나 흔적 전혀 없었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거실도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이렇게 나무 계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이렇게 튼튼하게 손을 잡고 올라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오늘 주택의 가장 큰 장점, 거실입니다. 너무나 어마어마한데요. 층고도 꽤 넓고 전면에 보이시는 데크 공간에 테라스 이중창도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제가 팔 벌리는 걸 가늠해 보셔서 간격을 한 유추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에 이어서 주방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쪽에 오시면은 이렇게 위쪽에 편백나무로 마감을 해 주셨는데 박곡형으로 경사를 이렇게 두셨습니다. 안쪽에 조명이 우아하게 주방 조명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큰 식탁 하나 두셔도 충분히 좋은 자리고요. 왼쪽 편에 보시면 이렇게 테라스 이렇게 썩는 공간으로 이렇게 마련해 주시려고 했는데요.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시면은 바깥 공간이 이렇게 <laughs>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고기도 구워 드시면 너무 좋겠죠? 예, 환기가 다 되니까요. 집안에 냄새 나지 않고 충분히 드시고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특별히 동선을 잘 구성해 두신 것 같아요. 데크 공간으로 나갈 수 있는 동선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공간인데요. 여성분들의 생활 공간인 주방, 오늘 100점 만점에 100점을 주고 싶습니다. 너무나 우아하고 환기 잘 되고 채광 잘 되는 오늘 주방인데요. 넓은 상판을 두셔가지고 갖가지 차라든가 디스플레이, 가족 사진 나올 수 있는 공간을 놓고도 커피 머신도 이렇게 놓고도 공간이 넉넉합니다. 양문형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 미리 딱 배치를 해 주셨기 때문에 밖으로도 나갈 수 있고 바로 와서 가져가실 수도 있고 바로 주방에서 오셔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관리하기 좋은 그레이 색깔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위쪽에 후드 아주 큰 짱짱한 <laughs> 후드 메이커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물이 잘 나오는지 한번 틀어봐 드리겠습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물 잘 나오고요. 앞쪽에 오늘 이렇게 밭에서 수확한 복숭아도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하부장, 상부장 잔기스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입니다. 자, 안쪽에 우측에 있는 다용도실도 봐드리겠습니다. 좌측편에 이렇게 수납 공간 마련해 두셨고 바로 뒤쪽에 이중창호로 이렇게 로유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면에 상부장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에 깔끔하게 김치 냉장고 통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에다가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약 1.5m, 1.8m 정도 되는 다용도실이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2층은 지금 <laughs> 현재 이렇게 우측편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면에 누수 흔적이나 벽 상태 아주 양호하고 벽지 상태 아주 좋습니다. 맞은편에 소나무 숲이 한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laughs> 테라스 공간 살펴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요, 네, 테라스 공간, 예, 너무 좋습니다. 테라스 공간에서 보이는 view 한번 봐주십시오. 전면에 먼 산이 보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전원주택 한 채가 보이고요. 앞쪽에 보이는 이 부분 하나 둘 세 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이 앞쪽으로 오늘 하우스동과 포함해서 오늘 필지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구거 쪽으로 들어오셔 가지고 건너편에 있는 부분까지도 포함해서 여기 있는 부분, 저 앞쪽에 수전 있는 데서 사과나무 있는 데까지가 오늘 대지 전체 1400평에 포함이 됐습니다. 왼쪽 편에 보이시는 국유지, 예, 1년 임대료 10만원 내고 <laughs> 사용하고 계신다는 국유지입니다. 눈비를 막을 수 있는 천장 이렇게 설치해 두셨고요. 난간대 이렇게 강파이프로 아주 튼튼하게 설치해 두셨습니다. 세월이 지난다 하더라도 추가적으로 보수하거나 비용을 들면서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오늘 주택 약 1400평의 내촌면 광암리에 있는 전주택을 말씀드렸습니다. 상세한 말씀, 오늘 매물의 상세 설명과 매매가 자세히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의 매매가와 상세 설명도 한번 다시 살펴봐 주십시오. 귀농귀촌의 최적지 1500여 평의 너른 터에 2층 전원주택으로 덤으로 국유지 1000평까지, 위치 강원도 특별자치도 홍천군 내촌면 광암리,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토지면적 대지 660제곱미터, 전체 1566평으로 덤으로 국유지 약 1000평 사용, 건축면적 1층 108.5제곱미터, 2층 28.71제곱미터, 연건평 33평, 주택의 구성 방 3개, 욕실 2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 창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거조, 경량철구조, 준공연도 2019년 5월, 난방, 기름, 화목, 태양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도 자체 관정, 매매가 5억 3,500만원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강원도의 땅과 집은 강원 땅도 집도 오케이 김소장입니다.